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자비가 거두어지는 시대입니다. 부제는 계시록에 예언된 전쟁의 종류예요. 저번 주에 이제 전쟁이 일어났죠. 우크라이나에서. 그래서 이제 이에 대해서 설교를 해야겠다라고 이제 설교 주제가 바뀌었습니다. 자, 먼저 성경부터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또 너희가 전쟁과 전쟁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여기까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어, 마지막 때에 예수님의 재림 전에 일어날 징조들에 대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 예언하셨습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전쟁이에요. 요즘 인터넷을 보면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곡과 마곡 전쟁이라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잘들 모르시니까 좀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자, 요한계시록에는 세 가지의 전쟁이, 다시 말하면 세 번의 전쟁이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계시록 육 장의 이십 세기의 전쟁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자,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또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더라. 자, 이게 이십 세기의 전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한계시록 구 장에 나오는 이십일 세기의 전쟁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자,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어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게 요한계시록 구 장에 나오는 이십일 세기의 전쟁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 장에 나오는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십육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으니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의 왕들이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 하는 곳에 왕들을 모으더라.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전쟁이라는 단어가 여기선 등장했죠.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이 세 번의 전쟁이 기록되어 있는데, 첫 번째가 육 장에 등장하는 전쟁이죠. 육 장에 등장하는 전쟁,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구 장에 나오는 나팔 심판에 등장하는 구 장의 전쟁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십육 장에 나오는 아마겟돈이라고 불리는 곳에 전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이 해석이 어느 정도 되었는데, 육 장의 전쟁은 이십 세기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일 차와 이 차 세계대전, 그리고 각 곳에 있는 내전이나 그런 전쟁들, 소규모의 전쟁들이 이 육 장에 해당합니다. 이 육 장의 전쟁은요, 전염병이랑 같이 더불어서, 전염병이랑 같이 더불어서 인구의 사분의 일을 줄이는 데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인구의 사분의 일을. 그래서 이십 세기에 약 이십억 정도의 인구였을 때 오억 정도의 사람이 전쟁과 전염병으로, 그리고 학살, 학살로 많이들 죽었어요. 우리들은 학살을 보질 않은 세대죠. 우리 세대는. 우리도 일본에 의해서 학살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만 저희 세대는 학살을 경험하진 않은 세대입니다. 근데 이십 세기에는 큰 학살들이 여러 차례 있었어요. 큰 학살이. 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전쟁이 몇 장이라고 했죠? 구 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구 장을 보면은 이 전쟁의 성격이 혹은 목적이 나와 있는데, 이 전쟁의 목적은 십팔 절을 보면요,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는 데 있습니다. 사람들의 삼분의 일이 죽는 데 있어요. 사람들의 삼분의 일이 죽는 데 있다. 이 삼분의 일이라는 숫자는, 현 시대에서 삼분의 일이라는 숫자는 몇십억에 해당을 합니다. 몇십억에. 굉장히 많죠. 그만큼 인구가 늘어서 그래요. 근데 이 지금 잘 보면은 제가 꽤 많이 읽었거든요. 근데 이제 십삼 절을 보니까 여섯째라는 단어가 보이시잖아요. 여섯째. 그러면 앞에 이제 첫째부터 다섯째까지가 있다는 말 아닙니까? 그러면 첫째부터 다섯째까지를 보면은 꼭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요한계시록 팔 장 칠 절을 잠깐 보고 팔 절 잠깐 보고요.
또 십일 절 잠깐 보면, 그죠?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삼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십이 절에도 나와 있죠. 그러면 이것은 지금 팔 장과 구 장은 나팔 심판이라고 불리는 이제 내용을 담고 있는데, 순서대로 나무, 바다, 물, 대기의 삼분의 일을 파괴하는 게 목적이에요. 나무, 바다, 물, 대기의 삼분의 일을 파괴하는 거. 이게 이제 하나님의 창조와 관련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섯째 날까지 자연 환경을 조성하셨단 말이에요. 빛부터 이 지구의 이런 식물과 동식물까지. 근데 이 삼분의 일의 자연 환경을 파괴하는 게 이 나팔 심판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자연계를 파괴하는 게 목적이고요. 다섯 번째부터 일곱 번째는 인간들을 파괴하는 게 목적이에요. 다섯 번째는 인간들의 건강을 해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는 전염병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인간의 건강을 파괴하는 게 목적이고, 다섯 번째 보면 제한이 걸려 있는데 아프게는 하되 죽지는 못하게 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아프게는 하되 죽지는 못하게 한다. 그러니까 현대적인 표현을 빌리면은 전파력은 높되 전파력과 고통은 높지만 치명률은 낮다. 그리고 전염병. 아, 이게 이제 다섯 번째의 속성이에요. 여섯 번째는 전염병이 아니고 사람을 직접 죽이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삼분의 일의 자연계에 대한 파괴, 이것이 확실하게 넉넉하게 성취가 되었기 때문에 산림에, 바다에, 물에, 대기에 넉넉하게 파괴가 되었기 때문에 아, 다음에 나오는 이 여섯 번째에 나오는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더라라는 것도 확실하게 넉넉하게 성취가 되겠군이라고 이제 예상되는 것이 성경의 해석이죠. 자, 그래서 자연계의 삼분의 일이 확실하게 파괴되었고요. 더 넘, 충분히 넘었고요. 아, 이게 이제 두 번째 전쟁의 성격이에요. 사람의 삼분의 일을 줄이는데, 이게 이제 이십일 세기의 전쟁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전쟁. 이십일 세기의 전쟁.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전쟁이 몇 장에 나왔죠? 십육 장, 십육 장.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외우라고 할 때, 자, 첫 번째 전쟁이 몇 장에 나와 있었어요? 육 장에 나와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 전쟁은 또 몇 장에 나와 있어요? 예, 지금 뭐가 지금 어떤 숫자가 공통으로 나오죠? 육이죠. 그래서 육은 인심판, 십육은 대접심판, 이렇게 외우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육, 팔, 구, 십육, 육, 팔, 구, 십육이 요한계시록의 세 사이클의 재앙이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이 십육 장은요, 영화로도 유명한 이름인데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불립니다. 아마겟돈. 영화에서는 이제 운석 충돌로 지구가 멸망하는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는데, 아마겟돈은요, 어, 운석 충돌을 다루는 게 아니고 성경에 따르면 전쟁이에요, 전쟁. 그리고 아마겟돈이란 그 전쟁이 일어나는 장소, 지명입니다. 지명. 이스라엘에 있는 실제로의 지명이에요. 자, 이거는 에스겔에도 예언되어 있는데, 에스겔에는 이게 곡과 마곡 전쟁이라고도 불립니다. 곡과 마곡 전쟁.
그래서 한번 에스겔 한번 가볼까요? 에스겔 삼십팔 장. 자, 에스겔 삼십팔 장 이 절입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 이 절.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그들과 함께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 곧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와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북쪽 끝에 많은 무리와 함께 너를 끌어낼 거다라고 어느 쪽에서부터 쳐들어올 전쟁인지도 예언을 하고 있어요. 공격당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예언이 되어 있는데 팔 절에 보니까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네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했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라고 공격당하는 나라도 예언되어 있는데 공격당하는 나라는 이스라엘이고요. 공격해 쳐들어오는 나라는 북쪽 끝에 있는 나라입니다. 이게 이제 곡과 마곡 전쟁인데 이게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아마겟돈 전쟁이에요. 요한계시록은 전쟁 한 번만 나와 있지 않다는 거예요. 육 장, 팔, 구 장, 그리고 십육 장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육 장은 이십 세기의 전쟁과 학살을, 그 다음에 팔, 구 장은 이십일 세기의 전쟁을, 그리고 십육 장은 인류 최후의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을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십육 장에 나오는 세 번째 이 전쟁의 성격은 곡과 마곡 전쟁이라고 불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인류 최후의 전쟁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 전쟁의 목적은 이거예요. 이스라엘을 몰살시키는 게 이 전쟁의 목적입니다. 아까 팔, 구 장에서는 인류의 삼분의 일을 제거하는 게 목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십육 장의 전쟁의 목적은 이스라엘을 몰살시키고 제거하는 게 이 전쟁의 목적입니다만, 이 전쟁은 예루살렘 함락 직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셔가지고 그 악의 군대를 제거하심으로써 좌절됩니다. 그러니까 이 십육 장의 아마겟돈 전쟁은 예수님의 재림을 야기하는 전쟁이에요. 예수님의 재림으로 끝나버리는 전쟁입니다. 인간에 의해서 막아지는 전쟁이 아니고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직면하지만 신적 개입이죠. 이스라엘의 왕이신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 전쟁이 좌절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자세한 묘사는 에스겔 삼십팔과 구 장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십구 장에. 근데 이, 이 아마겟돈 전쟁의 선행 조건이 있어요. 선행 조건. 예수님은 여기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재림하시지 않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재림하세요. 근데 예수님에 의해서 구원을 받으려면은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어야 된다라는 선행 조건이 붙죠? 어떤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구원하려고 재림할까요? 믿음의 사람들. 맞습니다. 그래서 선행 조건으로 뭐가 붙냐면 이스라엘의 복음화가 선행 조건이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안 믿는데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재림한다? 그거는 구원이 될 수 없어요. 설령 그렇다 치더라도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를 안 믿고 있었다면 하나님과 예수님에 의해서 뭘 받게 됩니까? 심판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마겟돈 전쟁의 선행 조건은 이스라엘의 복음화예요.
복음화. 자, 그러면 지금 대략 우리가 어디쯤에 와 있구나라는 게 여러분 짐작되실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 벌써 러시아에 의한 이 전쟁이 곡과 마곡 전쟁이다 라고 벌써부터 막 저한테 누가 카톡을 보내요. 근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여러분 곡과 마곡 전쟁은 무슨 전쟁이라고 그랬죠? 인류의 최후의 전쟁. 누구의 재림을 야기해요? 예수의 재림을 야기하는 전쟁. 선행으로 뭐가 조건이 있죠? 이스라엘 복음화. 그거 선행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면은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하고 있는 전쟁이 이 곡과 마곡 전쟁일까요? 아니라는 말입니다. 제가 이 인, 나팔, 대접, 그럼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니까 인, 나팔, 대접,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니까 제가 이것을 숫자로 표현해서 인이 제일 먼저예요. 인, 이 씨를 띄다. 실, 실이라는 거거든요. 씨를 띄다. 나팔은 뭐 이 나팔이고요. 대접은 그릇을 말합니다. 커다란 그릇. 근데 이거를 숫자로 표현하면은 인은 이제 일 다시로 시작하는 거예요. 일 다시 일부터 칠까지 있어요. 나팔은 이제 두 번째니까 이 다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 다시로 시작하고 일부터 칠까지 있어요. 이 다시 일부터 이 다시 칠까지. 그 다음에 이 대접 심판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사이클입니다. 그래서 삼 다시로 시작하고 삼 다시 일부터 삼 다시 칠까지 있습니다. 최대로 스물한 가지까지가 가능하죠. 근데 제 설교를 이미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칠칠칠을요, 직렬로 배치하지 않고 이제 병렬로 배치를 하거든요. 저는 병렬로 배치하되 이 인심판 같은 경우는 먼저 시작돼서 나중에 끝나고, 나팔 심판은 좀 더 늦게 시작돼서 나중에 끝나고, 대접 심판은 더 늦게 시작돼서 나중에 끝나고, 끝나는 건 동시에 끝나요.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점점점 세상은 살기가 힘들어지면서, 왜냐하면 심판들이 점점 강한 게 나중에 일어나거든요. 그러면서 그 나중에 심판이 일어날 도중에도 먼저 시작된 심판들은 계속해서 잔류하고 있는 거예요. 점점점 심판이 중첩되는 거죠. 이제 이제 그래프로 표현하면 이제 이런 직각삼각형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이 직각삼각형 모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곡과 마곡 전쟁이라 불리는 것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나와 있는 아마겟돈 전쟁이고, 요한계시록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의 전쟁이, 세 번의 전쟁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세 번의 전쟁을 한번 몇 다시 몇, 몇 다시 몇, 몇 다시 몇으로 표현을 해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훅훅 지나가서 아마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자, 에스겔 말씀을 책갈피를 하고, 책갈피를 하고 요한계시록으로 가보죠. 요한계시록 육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자, 삼 절, 아까 삼, 사 절 읽었었어요. 자, 삼, 사 절. 근데 삼, 사 절에 삼 절에 첫 번째 나오는 단어가 뭔가요? 둘째란 단어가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구 장, 아까 두 번째 전쟁이라고 할 때 구 장을 읽었는데, 자, 구 장에 십삼 절에 나오는 첫 번째 단어가 뭐죠? 여섯째. 그 다음에 십육 장을 마지막으로 우리가 읽었었는데, 자, 십육 장 십이 절에 처음 두 번에 나오는 단어가 뭘까요? 여섯째죠. 자, 둘째, 여섯째, 여섯째입니다. 각각 전쟁 어디 나와 있냐? 일 다시 이, 이 다시 육, 삼 다시 육에 나와 있다는 거예요. 일 다시 이 인심판의 두 번째, 그 다음에 이 다시 육 나팔 심판의 여섯 번째, 그 다음에 삼 다시 육 대접 심판의 여섯 번째가 전쟁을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럼 이 다시가 이제 나팔 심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다시 일부터 이 다시 사까지는 각각 나무, 그 다음에 바다, 물, 공기, 대기 이 순서로 이 다시 일, 이, 삼, 사가 자연계가 심판의 대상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일 다시 땡땡땡, 이 다시 땡땡땡, 삼 다시 땡땡땡이 있는데 일 다시 일이 먼저 시작되면서 일 다시 칠이 끝날 때 이 다시 칠도 끝나고 삼 다시 칠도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일 다시에 해당하는 재앙들이 진행 중일 때 이 다시 일이 시작되는 거고 또 진행 중이다가 그 다음에 이 다시의 심판이 진행 중일 때 삼 다시 일도 갑자기 시작, 진행되기 시작하는 거죠. 끝나기는 동시에 삼 다시 칠, 이 다시 칠, 일 다시 칠 동시에 딱 끝납니다. 요한계시록의 전쟁 이런, 요한계시록 재앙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몇째, 몇째, 몇째라는 단어를 읽었잖아요. 서수라고 하는데 서수. 이 서수는 확실하게 시간적인 선후 관계를 갖고 있어요. 서수 같은 경우는 일 다시와 이 다시와 삼 다시는 병렬로 쌓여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일 다시 며칠 진행하다 이 다시 며칠 진행될지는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 일어나 봐야 합니다. 근데 같은 일 다시라든가 이 다시라든가 에서는요, 이 첫째, 둘째, 셋째, 넷째라는 이게 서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간적 선후 관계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시간적 선후 관계를. 자, 그러면은 만약에, 만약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이 곡과 마곡 전쟁, 즉 몇 다시 몇이죠? 삼 다시 육이라고 한다면 뭐가 성취되어 있어야 돼요? 삼 다시 일부터 삼 다시 오까지는 성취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여러분 십육 장을 읽어보면은 삼 다시 일부터 삼 다시 오까지 해당하는 재앙들이 정말로 무섭습니다. 정말로 무서워요. 이거는 어, 요한계시록 무섭다는데 그 수준이 아니에요. 정말로 무서운 재앙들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 삼 다시 일부터 오까지는 아직 삼 다시 일조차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삼 다시 일은 전염병을 다시 예언하고 있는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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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적인 전염병, 무섭고 치명적인 인류 역사 이래로 경험한 적이 없을 정도의 지독하게 무서운 전염병이 삼 다시 일이에요. 근데 아직 그만한 전 지구적인 전염병 재앙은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어요. 아까 이 다시 육이 전쟁이었잖아요. 이 다시 오가 인간의 뭘 친다고 했죠? 인간의 건강을 친다 그랬어요. 그래서 치사율은 낮은데 전염력은 높은 전염병이 이 다시 오, 그리고 이 다시 일부터 사까지는 자연계에 대해서 좀 이제 정리가 되시죠? 자, 반복해서 말씀드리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전쟁이 곡과 마곡 전쟁이냐라고 했을 때 곡과 마곡 전쟁은 대접 심판, 즉 삼 다시에 들어있는 전쟁이고, 이 삼 다시에 있는 삼 다시 육이 실현되려면은 이미 일부터 오까지는 시간 순서대로 실현되어 있어야 되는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확실하게 뭐 일, 삼 다시 일부터 삼 다시 육까지냐라고 하면 아니라는 거야, 지금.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일 다시나 이 다시나 삼 다시에는 교차적으로 일어나거나 아니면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다. 왜냐면 병렬로 쌓이니까. 일 다시, 이 다시, 삼 다시는요. 병렬로 쌓이니까. 다만 같은 숫자에서는 앞에 이가 시작된다 그러면 뒤에 있는 거는 시간적 서술을 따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육 장에 나와 있는 것이 이십 세기의 전쟁, 그 다음에 구 장에 나와 있는 것이 이십일 세기의 전쟁, 그리고 십육 장에 있는 것이 인류의 마지막 전쟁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이십일 장에 나와 있는 전쟁은 인간의 삼분의 일을 확실하게 줄이는 게 그 전쟁의 목적이에요. 전쟁의 목적인데 이게 지구상에는 어떤 형태의 전쟁일까? 여러분 아마, 어, 요한계시록이라든가 종말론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 삼 차 세계대전은 종교전쟁이다 라는 말을 여러분들 어디서 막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 차 세계대전이 마치 인간에게는 마지막 전쟁처럼 여겨지고 있고, 이 삼 차 세계대전은 예수님의 재림과 연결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삼 차 세계대전은 종교전쟁이다, 이런 공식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요한계시록을 다시 보니까 이스라엘을 타격으로 하는 전쟁은 인류 마지막 전쟁이에요. 예수의 재림을 촉발시키는 전쟁은 인류의 마지막 전쟁, 바로 요게 이제 종교전쟁이 되겠죠. 그런데 지금 팔 장 구 장에 나와 있는 인류의 삼분의 일을 줄이는 전쟁, 인류의 삼분의 일을 줄이는 이 전쟁은 종교전쟁은 아니에요. 종교전쟁은 십육 장에 나오거든요. 그럼 이 인류의 삼분의 일을 줄이는 전쟁은 어떤 성격일까? 아, 제가 어, 이런 전쟁이겠군이라고 예측이 되는데 뭐냐면은 패권 전쟁입니다. 패권 전쟁. 그래서 나팔 심판, 즉 요한계시록 구 장은 인간의 패권 전쟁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어요. 패권 전쟁. 이십일 세기에 전쟁이 일어나느냐? 일어납니다. 벌써 일어났죠. 근데 이 전쟁의 성격은 패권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패권 전쟁. 세계의 주인이 어느 나라가 될 것이냐. 이게 지금 패권, 이게 뒤집어지는 전쟁을 패권 전쟁이라고 해요. 세계의 패권을 차지하고자 하는 전쟁이요. 그리고 안타깝지만 이 패권 전쟁이 일어날 때에 지정학적인 위치에 의하여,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한국인들 대다수는 죽음을 겪게 될 겁니다. 이건 제가 설교한 적이 있어요. 한국인들은 대부분 죽게 된다. 되게 좀 안타깝죠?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라는 이 지정학적인 한반도에 혹은 공산주의 국가들과 대립 중인, 대치 중인, 그리고 좀 그런데 약소국의 현실이죠. 강대국이 아닌 약소국의 현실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또 재밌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우리 아까 읽었어요. 이 곡과 마곡 전쟁이라는 것은 북쪽의 나라로부터 침략당하고 북쪽 끝의 나라로부터 침략을 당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까 읽을 때 어떤 단어 보였냐면은 로스라는 나라 이름의 나라에 의해서 침략을 당합니다. 로스라는 이름의 나라에서. 이 로스라는 이름은 머리라는 뜻이에요. 머리.
머리란 뜻의 이름, 의미인데 로스란 이름의 북쪽 끝에 있는 나라입니다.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